오랜만에 왔습니다. 오늘은
자, 저희 형이, 형님이었습니다. 형님이. 우리 형님이. 오늘 머리 어떻게 할 건데, 형님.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해봐.
원래 제 머리가 반곱슬이다 보니까 머리를 완전 다 펴서 <laughs> 일단 머리를 다 펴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곱슬기하고 잘 융화가 돼가지고 잘 잡히더라고.
응. 다,
그래서 머리를 한번 지저분하게 지금 보면 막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좀 정리 살짝 이제
다 핀다? 맞아, 맞아. 어쩌면 사연자지. 우리 형님, 우리 오늘의 사연자.
맞지? 고민이 많은.
우리 형님. 고민 많지? 솔직히 고민 많잖아, 지금.
어제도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저 외부에 가서 좀 하고 왔는데,
맞아. 형님 얘기해 주세요. 형님 왜 나랑 같이 일을 하고 있고, 어떠한 사연이 있는지.
저는 하능이도 알다시피 진짜 군인이 천직이었고
응. 맞아. 아, 진짜 맞아. 그건 맞아.
너무 군인이 잘 맞았고, 지 하능이가 밖에 나와서 이렇게 자기의 도전을 하고 해가는 것처럼 나도 군대 있을 때 군인이라는 그게 도취해서 당연히 희생해야 된다 군인은, 그런 삶을 오랫동안 살아왔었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오랜만에 또 이야기를 꺼내지만 그게 또 우리 동기생 하능이도 내 동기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에이전트 H도 내 동기고, 그래서 에이전트 H가 이제 유튜브를 같이 시작하고 형도 나와서 같이 일을 했으면 좋겠다.
맞아, 맞아. 아.
그래서 한 이걸 한 일 년 가까이 이야기를 계속 했었어.
맞아, 맞아.
내가 그때 이제 원사 진급도 얼마 안 남았었고
일 년만 더 하면 뭐, 그거였잖아. 맞아.
일 년 몇 개월 정도 더 하면 내가 이제 평생 영인데 이제 갑작스럽게 원래 나가려고 하는 시점보다 더 빨리 에이전트 H가 나와서 같이 했으면 좋겠다.
연금 받는 거. 했다.
근데 그 와중에서 나도 항상 고민을 했었지. 워낙 좋아했었지 군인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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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마음이 오락가락 엄청 했었지 진짜.
그때 내가 일단 나오지 말라 했거든.
나오겠다는 결정을 한 계기가 뭐였냐면, 지금 그때도 마흔 살이 넘은 나이였으니까 스카웃 같은 이제 그런 제의가 있었으니까 그 시점에 내가 나를 불러줄 수 있는, 불러주는 데가 있을까, 새로운 도전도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다.
맞아. 네. 맞아, 맞아. 그것도 맞지, 맞지.
그리고 워낙 또 군대 생활에 대해서 워낙 잘했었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도 좀 있었던 것 같아.
맞아.
이제 그렇게 이제 밖에 나와서 또 새로운 도전을 그렇게 스카웃에 의해서 하게 되면서 워낙 군인으로 또 오래 살다 보니까 희생이라는 거에 좀 많이 길들여져 있었지.
맞아.
그리고 밖에 사회에 나오다 보니까 이 영리적인 목적을 가지고 사람들이 돈을 벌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약간 거부감이 있었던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그래서 첫 번째 제대하고 갔던 그 회사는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좀 이념과 개념이 안 맞은 것 같아서 이제 그만두고 좀 방황을 많이 했지 그때.
다르다. 맞아. 맞아. 근데 진짜 힘들었어, 형님도. 회사에, 회사에 얼마 있었지?
아, 회사에 그래도 한 일 년 반 정도 거기도 그만두고 하능이와 헤어 사업다가 이제 하능이는 외국의 인지도가 워낙 좋으니까 외국의 이런 지점들을 하는 샵을 갖다가 내보는 건 어떻게 하게 되면서 내가 이제 연결을 해줬지 내 친구하고.
맞아. 맞아.
그래서 미팅을 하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글로벌 팀이지.
<laughs> 맞아, 맞아.
하능이를 더 알리고 하옴샵을 더 알리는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지.
진짜 시작할 때 진짜 웃겼는데, 방콕 가가지고, 가면서도, 아, 시간 아닌 것 같다고 막 이러기도 하고, 맞잖아.
뭐 진짜 맨땅에 헤딩 약간. 근데 뭐 하능이라는 그 인물의 헤어 디자이너의 브랜드가 워낙 잘 돼 있었고 브랜딩이 잘 돼 있었고 하움이라는 샵도 마찬가지고 해외 지점 대표를 맡고 있는 사람들도 뭔가 자신감은 있었지만 그래도 거기서 사업을 해본 건 아니기 때문에 첫 시작점이 뭐 쉽진 않았지 진짜.
형님, 맞아. 맞아.
자기들도 생각하는 것보다 더 힘들었을 거야 진짜.
잘 되고 있잖아 지금 너무.
그래서 너무 잘 되고 있어서 이 호점을
이 호점 준비하고 있고. 그래서 나랑 같이 있다 지금.
그래서 하능이랑 같이 이제 얘기도 하고, 이게 약간 이거는 또 재밌는 얘기거나 약간 이거 군인으로서 또 내가 그때 포르쉐를 타고 다녔습니다.
맞아. 응.
사람들이 좀 멋있다고 해주는 사람들도 많았고 위에 지휘관 분들도 와, 경백이 최고다.
맞아.
왜냐면 그냥 포르쉐만 타고 다니면 뭔가 사람들이 이 새끼 정신 못 차리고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텐데 진짜 저는 군인이라는 직업을 가졌던 그 순간만큼은 예, 어느 누구한테도 뒤처지지 않는 그런 군인으로 삶을 살아왔었거든요.
아니, 아, 맞아. 그럴 수 있지. 최고였지. 맞아, 맞아.
그래서 사람들이 다 멋있다고 엄청 그렇게 해서 그 포르쉐를 타던 그 그때 군인 김경백 엄청 개간지였죠.
맞아. 멋있었으니까. 즉,
지금은 이제 버스를 잘 타고 다닙니다.
아, 진짜 웃겨.
교통카드 꼭 필요합니다. 편의점 가가지고 돈 충전해서 탈 때도 많습니다.
근데 좋은 거야, 그게. 그, 그래 또 때가 있는 거지, 뭐.
맞아 맞아.
너네 또 이렇게 해서 또 나중에 돈 이제 또 잘 벌고 나중에 하면은.
꿈꾸면서 네, 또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맞아.
그때 막내 하사 시절에는 진짜 그런 걸 꿈도 못 꾸다가 뭐 직급이 올라가고 계급이 올라가고 세월이 좀 더 차면서 또 포르쉐를 살 수 있는 그 시점을 맞이한 것처럼 또 다시 한번 포르쉐남이 되기 위해서
맞아, 우리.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뭐, 포르쉐 나면 안 돼도 돼, 형님아. 람보르기니 사면 되지. 남이죠.
무릉 열심히 해서 빨리 포르쉐를 다시 한번 가져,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사업하다가 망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 왜 제대했는지부터 시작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좀 힘들었죠. 지금도 뭐 계속 차가 없는 이유가 또 그 이유 중에 하나도 있고, 그래서 다시 한번 빨리 잘해서 포르쉐 한번 태워드리겠습니다. 정숙 씨. <laughs> 저는 포르쉐면 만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머리 백 퍼센트로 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형님 유이티에 오래 있다가 이렇게 나와서 이, 이렇게 하고 있잖아.
응.
후배들한테 전역을 권하고 싶은지 아니면은 그냥 군대에 있는 걸 권하고 싶은지.
응. 나는 정확하게 군대 생활은 뭐 유티는 딱 십오 년 했으니까 정확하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유이티만, 유이티 말고 또 했잖아.
근데 UDT 생활만 일단 이야기하면 십오 년 했으니까 나는 권하고 싶어.
아, 맞나?
어, 근데 UDT 생활도 십 년 정도는 하고 또 새로운 걸 하는?
아, 맞지.
뭔가 만약에 뭔가 앞으로 내가 뭐 대학교에서 뭘 전공해서 나중에 뭐 정치를 하겠다 이런 것들을 딱 정해져 있는 거 아니라면 군 생활을 한 십 년 정도
응. 응. 아니라면 군생활 해라. 십 년 정도? 왜 십 년 정도인데?
한 분야에서 프로가 되는 데는 일단 그 정도 기간이 걸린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 어, 맞지, 맞지.
그래서 사 년, 오 년 뭐 다 해서 프로가 되는 애들도 있지. 원래 나도 쟤를 바로 하려고 했었거든. 근데 왜 안 했냐면 하다 보니까 어?
응.
아직 이거 잘 모르겠는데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일 년 일 년 가다 보니까 이게 십 년이 넘었어.
응. 근데 하다 보니까 프로가 돼 있었고.
지금은 좀 연령대가 많이 올라갔잖아. 지금 예전에는 우리가 내 나이면 엄청 아저씨. 근데 지금은 뭔가 어 사십 대 아직 늦지 않았다. 이제 시작이지.
맞아 맞아 맞아.
뭐 이렇게 군대를 십 년 정도 생활하더라도 자기가 후회하지 않을 만큼 군 생활을 하는 걸 뜻하는 거고, 그거는.
맞아 맞아.
그리고 나와서 또 새로운 도전을 하는데도 전혀 늦지 않은 나이다.
늦지 않아.
그래서 나는 제대하기 전에 유티라는 그런 뭐 자기 한 분야에 대해서 뭔가 일정 기간 동안 자기가 만족할 정도는 해라.
십 년은 해라. 음, 맞아, 하는 거야. 그치 그치. 좋은 경험이 좋은 경험이 되니까 사실.
어, 진짜 맞아.
난 UDT 때문에 이렇게 한, 이렇게 유디티를 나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됐지?
그래서 우리 청하돈이 군대를 가야 되겠다.
오케이, let's go.
좋은 발판에 좋은 발판에 내가 UDT 보내줄게 내가.
저 군대 좋아요. 어? 저 잘할 것 같아요, 근데.
갔다 와.
그러니까.
뭐라고?
<laughs> 저 잘할 것 같아요. 저 잘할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청아 씨 자체가 좀 말을 갖다가 묵묵하게 그냥 하는 스타일이잖아.
어, 잘해. 그러니까. 맞아 맞아.
계속 말을 안 하고.
엄청.
이런 스타일이 사랑도 받고 잘해.
맞아 맞아.
원래 그래. 뭔가 불평불만 이런 거 있으면 아, 그 하늘 같은 스타일.
나 같은 스타일은 사랑 못 받나? 아, 나 같은 사랑 못 받냐고. 나 사랑 받았잖아. 나 그거 얼마나 좋아했는데 선배들이.
아, 맞지. 싫어하는 사람도 많았지. 근데 나도 그렇고 청아 씨도 가도 마찬가지일 거고.
맞아 맞아.
호불호는 항상 있다.
맞아 맞아.
아, 오늘 낮에 잠시 아침에 누굴 만났냐면 그 연락이 와가지고 카이스트 학생인데 스물한 살 학생인데 나중에 자기가 정치를 하고 싶대.
네. 응. 어.
근데 UDT 조직에서의 특수부대 장교로서 군생활을 갖다가 한번 하, 자기 프로필에 가지고 싶다는 거라.
넣고 싶구나.
자기가 너무 허약하고 포기를 잘하는 사람이래.
응.
공부나 이런 거는 잘했지만 어 그래서 그걸 좀 도움받고 싶어서 살짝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줬거든.
근데 이제 체력적으로나.
그래서 자기가 좀 팀장, 지휘관으로서 뭔가 그 UDT 조직을 이끄는 그런 것들을 꼭 해보고 싶대.
오.
예전에는 어떤 기업들은 항상 뭐 장교 출신, 부사관 출신 이런 걸 많이 뽑았잖아.
응. 응. 맞아 맞아.
지금은 약간 그런 것들이 없어졌잖아.
맞아. 지금 그런 게 없는데.
옛날에는 가산점도 있었고.
맞아 맞아.
근데 자기는 그런 세상이 꼭 올 거래. 그래서 자기는 엠지를 엄청 싫어한대. 스물한 살인데.
<laughs>
그게 약간 꼰대, 꼰대더라.
맞아.
나중에 어떤 정치인이 될지 그것도 궁금해.
근데 그게, 그게 중요하지 사실은. 그냥 어떤 정치인이 되냐가 제일 중요하지.
그치? 그래서 내가 나중에 정치를 하겠다는 그 가정의 길을, 길에 유디티를 이용하는 거는 난 반대다. 그럼 우선적으로 그런 건 나중에 이야기지만 군인으로서 희생할 수 있고 군인으로서 마음을 올바르게 가질 수 있는 사람이면 어, 알아.
어, 좋은.
그 가까운 거부터 먼저 군인의 직책에 충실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아니 그거 한번 얘기해줘봐. 유디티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 난 하나 있는데.
뭔데? 니부터 얘기해.
우리가 시범, 시범 사격을 많이 했잖아. 엄청 높은 사람이 왔는데 그 중간에 한번 시험 사격을 체크한다고 원스타들이 몇 명 왔었어.
어.
와서 체크를 한 그게 있었단 말이야. 우리 저격수 사격하면은 이런 물통에다가 빨간 물 담아놓고 쏘면 팡 터지면서 그거를 하는 건데, 그때는 우리 이제 그가 실수 없으니까 벽돌을 했단 말이야. 이런 네모난 벽돌. 필승 해군이었나? 내가 승이었단 말이야. 쐈는데 승이 안 떨어지는 거야. 옆에 H형님이 해 쐈고 그 오동행님이 군을 쐈을 거야. 그래서 난리가 난 거지. 확인해보니까 벽돌에 구멍이 뚫린 거지.
근데 그때 벽돌이 어떻게 됐었냐면 눅눅했었어, 벽돌이.
음.
좀 습하고 비온 날 그래가지고 그 구멍이 뚫린 거야. 너무 잘 싸가지고.
그, 그거 아줌마 여명작전 십오 명사를 한다고 보트 타고 지정된 선박에 사다리를 걸고 이제 올라가는 거였어.
내 자랑이다. 응.
위에 선박에 <laughs> 기자들이 카메라 진짜 엄청 들고 기자들이 엄청 많이 있었단 말이야.
응.
그래서 내가 일 번 등반자였어. 첫 번째로 이제 사다리 타고 올라가가지고 나머지 이 번, 삼 번, 사 번이 이제 올라올 수 있게 만드는 게 일 번 역할인데, 거의 다 올라와가지고 내 몸이 먼저 밖으로 노출되기 전에 서칭을 하려고 보조병기 딱 손을 갖다 대는데 그 수직 사다리를 걸었는데 밑에 보트 고무, 고무가 밑에 헨다 고무가 사다리 밑부분을 치면서 너울 때문에 치면서 사다리 걸었던 게 빠졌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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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빠졌는데.
그러니까 나는 위에 올라타서 이제 권총 꺼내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다리가 딱 걸리는 게 이렇게 뒤로 넘어간 거지, 바다로.
후이님은?
난 그대로 바다로 뛰었지. 보트로 떨어지면 안 되니까.
아, 맞네, 맞네. 다치니까.
그 기자들하고 올라왔을 때 일 번 탁 사진 찍으려고 엄청 그거 하고 있는데, 와, 내 혼자 물에 뿅 빠져가지고 그대로 뿅 들어갔다 뿅 나왔지.
아, 그러는데? <laughs> 형님이 봤을 때, 어쨌든 지원자 너무 많이 늘었잖아. UDT 지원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야?
음.
그러면 그 지원자들한테 이런 건 꼭 배워가면 좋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가 아무래도 경쟁자가 많다는 거는 체력 검정 테스트, 수영 검정, 이 점수를 갖다가 만점은 깔고 가야 된다는 이제 문제가 돼버렸으니까, 이게 예전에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와서 이제 서서히 어, 배워가는 과정, 만들어지는 과정이었는데 지금은 처음부터 뭔가 만들어 와야 되는 어, 어, 체력적으로 뭐 그런 것들을 어, 백 명 뽑는데 십 대 일의 경쟁률을 가지는데 수영 잘하는 사람들이 더 많을 거니까 수영 못하는 사람 아예 못 들어오는 거지.
응. 응. 그치. 맞아, 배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만들어지는 과정이었지. 아, 맞네, 맞네. 난 수영 못했으니까, 나도. 얼마나, 그, 그치, 그치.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준비를 하고 와야 된다. 그리고 뭐 생활 기록부, 고등학교 때부터 요즘에는 어, 생활 기록부를 보니까 생활 기록부 중요해.
오. 아, 중요하나, 그거. 아, 중요하나.
어.
그게 왜 중요한데? 그치, 그게 왜 중요한 건데.
근면 성실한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기본 생활 기록부에서 이제 보니까 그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론 시험을 친단 말이야.
아, 맞나. 아,
그 시험도 잘 쳐야 된다. 그러니까 다 잘해야 되는 거지 이제. 이건 아직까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
뭔데, 뭔데.
체력 검정의 테스트 그 기준이 이제 바뀔 거다. 지금 이 분의 푸시업을 갖다가 정해진 수축과 이완 그 길이만큼 가슴에 뭐가 닿아야 되고 팔을 쭉 펴야 되고 뭐 이런 기준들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푸시업을 할 때.
맞아.
근데 이제는 그 신호음이 있어. 그럼 삑 하면 내려갔다가 삑 하고 올라와야 돼.
아, 삑 하면 올라와라.
옛날 우리 턱걸이라고.
아, 뭔지 알죠? 어, 턱걸이.
그래서 이렇게 바뀔 거다.
응.
푸시업도 싯업도.
아, 깔끔하네, 우리 형님. 아무튼 오늘 고생했습니다, 형님.
어,
감사합니다. 머리, 머리 마음에 듭니까, 형님?
예, 완전 마음에 듭니다.
응, 됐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어, 좋네. 근데 완전 펴버려가지고, 형님, 손질 초반에 조금, 조금 뻗치, 이게 좀 일자로 뻗치긴 할 겁니다, 형님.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laughs> 아, 안녕.
여러분들 안녕. 오늘 머리 끝.
아니, 아주.
진짜 흰머리 많, 많이 나긴 많이 났다.
오, 형님, 뭐, 오, 멋있네, 형님. 거울로 보니까 더 멋있다, 시, 오, 몸이.
여름을 준비합시다.